반갑습니다. 스텔론입니다. 오늘은 어, 약 일 년 육 개월 만에 범타이거, 히타이거, 희범군이 이제 영상에 촬영한 날입니다. 어, 주로 앉아서 근무를 하면서 허리가 약하고 엉덩이, 대둔근의 그 약한 분들을 위한 운동 영상입니다. 많이들 이 영상 유명하지만 제대로 된 자세와 올바른 운동을 하는 분 사실 보기 드물었어요. 오늘 희범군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대로 된 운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제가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제대로.
아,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do it, man. 오케이, 갈게요. 일단은 우리의 준비물은 매트. 참고로 희범군은 어, 네, 누우시고요. 키가 백팔십 몇이죠? 네, 백팔십오에 체중은 백십 킬로그램입니다. 평상시에 앉아있으니까 어, 엉덩이, 대둔근은 늘어나 있을 건데요. 힙브릿지 자세 해주시고요. 최대 엉덩이 위로 올립니다. 그 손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 손도 바닥을 힘껏 눌러요. 이 손도 바닥 힘껏 누르고 광배근도 운동이 되게끔, 그리고 대둔근, 햄스트링, 대둔근 여기도 운동이 다 되게끔 하는 겁니다. 목표는 십 초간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잠깐 내려놓고 이제 늘어나 있는 대둔근 강화시켰고요. 여기서 이제 골반을 교정할 때는 왼쪽 다리를 하늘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준비되면 갈게요. 왼쪽 다리 하늘 위로. 오케이. 이제 이쪽에서 오른쪽에 햄스트링과 그리고 오른쪽에 광배근, 오른쪽에 대둔근의 힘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대로 한번 버텨볼게요. 오 초간만 더. 오, 사, 삼, 이, 일. 잘했어요. 이제 운동을 하는 가운데서는 엉덩이가 내려가지 않도록 하길 바라고요. 준비된 반대쪽도 똑같이. 준비됐어요. 잘했어요. 그대로 버틸게요. 오 초만 더. 오, 사, 삼, 이, 일. 잘했어요. 이제 대둔근은 강화시켰고요. 이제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이완 스트레칭. 발바닥끼리 맞추고. 참고로 이 운동은 일산에서 어, 허리가 아프고 몸이 약한 우리 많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영상입니다. 오 초만 더. 최대한 그렇죠. 발바닥을 내 가슴 쪽으로 당기고 오 초간만 더. 사, 삼, 이, 일. 오케이. 여기까지. 아, 수고했어요. 괜찮나요?
아, 죽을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텔론입니다. 범타이거군입니다.